한국가톨릭문화연구원 산하 청년해외봉사단 하늘·빛·사랑은 필리핀과 네팔, 미얀마 등에서 봉사하며 하느님의 가르침을 전하고 있는데요. 이들의 봉사활동을 후원하기 위한 전시회가 개최됩니다. 청년 해외봉사단 하늘빛 사랑의 제10기 활동을 후원하기 위해 봉사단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김군선 작가가 전시회를 엽니다. 내일부터 29일까지 서울 명동 갤러리 1898 제2전시실에서 여는 이번 전시에서는 우리나라 소나무를 사용해 만든 활쟁반을 비롯해 선비탁자, 전신거울 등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나무로 만든 공예품과 가구 등을 선보입니다. 2014년 서울대교구 제3은평지구 내 9개 본당에서 모인 청년들이 주축이 돼 만들어진 하늘, 빛, 사랑 봉사단은 미얀마에 도서관을 건립하고 라오스 초등학교에 배움터를 만드는 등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